고양이 오줌이 야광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아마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우리 동네 길고양이가 그렇게 많은데 모두 오줌을 싸면 다 야광이 돼야 되는 거 아닌가? 그 고양이들은 오줌을 안 싸나? 라고 말입니다. 결론적으로 고양이 오줌에는 인이라는 성분이 소량 들어있습니다. 그 인성분과 수분이 만나면 야광빛을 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먹은 사료의 종류와 여러 환경 요소 때문에 쉽게 관찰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합니다. 그러나 과학적으로 발견될 수 있는 현상입니다. 그것과 비슷한 예로 도깨비불이 있습니다. 사람 뼛속에도 인성분이 들어있어서 무덤가 근처에서 도깨비불 현상이 발견됩니다. 그러나 도깨비불의 원인이 인성분 때문이다, 아니면 썩을 때 나오는 가스 때문이다 라고 아직 정확하게 밝혀지진 않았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되면 도깨비불 영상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형광펜에서의 형광, 야광별에서의 야광, 그리고 콘서트장에서 볼 수 있는 야광팔찌, 야광봉에 대해서 과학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팝팝티는 과학 지식을 알려주는 팝콘과학입니다. 물은 분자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많이 들어본 H2O가 분자 구조입니다. 그래서 그 물 분자를 더 쪼개보면 수소라는 원자 두 개와 산소라는 원자 한 개가 모여서 물이 됩니다. 그래서 H2O라고 표기를 하죠. 그리고 이 원자는 더 쪼개지지 않고 원자핵과 그 주위에 돌고 있는 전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 주위에 전자가 몇 개 돌고 있냐에 따라서 1족이냐 2족이냐 이러는데 더 복잡한 소리가 있긴 하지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다음 지식으로 원자는 열이나 빛 같은 에너지를 받으면 흥분하게 됩니다. 이걸 들뜬 상태라고 합니다. 그럼 그 반대말은 뭘까요? 바로 바닥 상태입니다. 즉 에너지를 잃고 편안하게 된 상태를 말합니다. 다시 말해 원자는 에너지를 받으면 들뜬 상태가 되고 에너지를 잃으면 바닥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바닥 상태가 되기 위해서 외부에서 받았던 에너지를 밖으로 막 내뿜습니다. 그 내뿜은 에너지가 보통 빛이나 열의 형태로 됩니다. 용어 자체는 중요하지 않지만 영상에서 계속 등장하는 내용이니 들었을 때 거부감만 안 느끼도록 받아들입시다. 형광은 빛 에너지를 받으면 들뜬 상태가 되고 바닥 상태가 되기 위해 받은 에너지를 빛의 형태로 방출합니다. 그러나 원천인 빛이 사라지면 즉시 모든 빛을 내쏟고 바닥 상태로 되어 바로 되돌아갑니다. 이것이 형광의 원리입니다. 대표적인 물건엔 형광펜, 형광등 등이 있습니다.
형광펜은 중요한 것을 체크할 때 종이에 그어서 사용하는데 색깔 탓에 밝게 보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정확하게는 빛을 내고 있는 겁니다. 주변의 빛을 흡수하여 들뜬 상태가 되고 바닥 상태가 되기 위해서 빛을 내고 있는 거죠. 실제로 빛을 내고 있기 때문에 눈에 잘 띄는 겁니다. 혹시 종이에 형광펜으로 줄을 긋고 복사해 본 적 있습니까? 결론적으로 아무것도 표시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복사기의 원리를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종이에 빛을 쏴서 그 그림자로 인쇄한다고 보면 쉽습니다. 그런데 앞에 설명한 것처럼 형광은 빛을 받아서 스스로 빛을 내고 있기 때문에 종이에 그림자가 안 생기고 복사를 해도 아무것도 안 나오게 됩니다. 또 한 가지, 어릴 적에 자려고 불을 끄면 형광등에서 반짝반짝반짝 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까? 왜 일정 시간 동안 형광등이 계속 깜빡일까요? 물론 요즘은 LED 전등이 많이 사용되지만 그래도 많이 사용하고 있는 형광등에 대해서도 살짝 알아봅시다. 형광등 속에는 수은증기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겉면에는 형광물질이 발라져 있습니다. 그 형광등에 높은 전압의 전기가 통하게 되면 수은증기가 흥분하여 자외선을 내뿜습니다. 이를 열전자 방전 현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눈에 보이지 않는 자외선이 겉면에 발려져 있던 형광등의 물질을 막 흥분시키고 그 결과 형광물질에서 빛을 내게 됩니다. 이런 원리로 동작하는 것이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형광등의 원리입니다. 그러므로 형광등을 꺼도 내부의 수은증기가 일정 시간 동안 신나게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레 자외선도 방출되고 약하긴 하지만 형광등에서 반짝반짝 빛을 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반짝거리는 것을 보면서 잠이 들었습니다. 야광하면 대표적인 것이 야광별입니다. 어릴 적에 방안 가득하게 붙여놨던 야광별. 책에서 보고 별자리를 만들고 그랬는데 벽에 이상한 거 붙였다고 어머니의 등짝도 방. 야광별의 원리도 형광이랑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빛 에너지를 받으면 물질이 들뜬 상태로 흥분하게 됩니다. 여기까지는 똑같죠? 그리고 원천 에너지인 빛이 없어지면 바닥 상태로 다시 돌아갑니다. 여기까지도 똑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차이점은 천천히 흥분을 가라앉히느냐 바로 가라앉히느냐의 차이입니다. 결론적으로 두 경우 모두 다 안정된 상태로 돌아가기 위해서 바닥 상태를 향해 나아갑니다. 그러나 형광은 근원인 빛이 사라지자마자 바닥 상태로 바로 돌아가고 야광은 천천히 바닥 상태로 돌아가면서 일정 시간 빛을 낸다는 것이 가장 큰 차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한 빛을 받은 야광별은 빛을 잃어도 스스로 빛을 내는 것입니다. 즉, 들뜬 상태에서 바닥 상태로 천천히 진행되면서 빛을 발생합니다. 최근에는 LED라는 강력한 빛의 근원이 있습니다. 눈으로 쳐다보기 힘들 정도인데요. 이 빛을 사용하여 강한 빛을 야광별에 주면 정말로 경이로울 정도로 밝게 빛이 납니다. 정말 신기합니다. 한번 보실까요?
솔직히 순수했던 어린 시절 야광봉은 야광별을 갈아서 물에 탄 줄 알았습니다. 이 물처럼 생긴 야광팔찌의 근본적인 원리는 형광이나 야광이나 비슷합니다. 차이가 있다면 앞에서 계속 얘기했던 들뜬 상태를 어찌 만드냐가 차이가 있습니다. 앞에서 설명한 형광, 야광은 빛이라는 에너지를 받아서 들뜬 상태, 즉 흥분 상태를 만들었다고 하면 야광팔찌, 야광봉 같은 경우에는 화학작용으로 들뜬 상태를 만듭니다. 색깔마다 조금 다를 수 있지만 디페닐 옥살레이트라는 물질과 유성 과산화수소가 핵심 물질입니다. 그럼 야광팔찌나 야광봉을 처음 사용할 때 어떻게 했는지 기억나십니까? 뭔가 부러뜨립니다. 꺾는다는 표현이 더 맞는데 잘 보면 야광팔찌나 봉 내부에 유리관 같은 게 있습니다. 이것을 파괴하는 것입니다. 이 유리관 안에 들어있는 것이 바로 디페닐 옥살레이트입니다. 이것이 들어있는 유리관을 파괴하여, 즉 부러뜨려 두 용액을 섞으면 화학 반응이 일어납니다. 유성 과산화수소가 촉매제 역할을 하여 디페닐 옥살레이트가 들뜬 상태가 되고 이 과정에서 빛이 납니다. 그리고 빛을 내는 원리가 화학 반응이기 때문에 화학작용이 끝나면 더 이상 빛을 내지 않습니다. 어릴 적에는 엄청 아까워서 다 쓴 야광봉을 다시 사용하기 위해서 냉장고에 넣어 차갑게 해보기도 하고 다시 부러뜨려 보고 열심히 흔들어 보기도 하고. 다시 고양이 오줌 얘기로 넘어갑시다. 자, 여기서 문제! 고양이 오줌을 빛나게 하는 것은 앞에 설명한 세 가지 중에 어떤 것일까요? 1번 형광펜, 2번 야광별, 3번 야광팔찌. 정답은 3번입니다. 그 이유는 인성분으로 인한 화학작용으로 빛을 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인광이라고도 표현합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도깨비불도 인광이 됩니다. 제목에 대한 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을 준비하면서 이런저런 영상도 찾아보고 여러가지 사이트를 탐험하는 중에 신기하게 발견했던 발광 사례도 있었습니다. 과연 고양이 오줌처럼 발광하는 신기한 물질은 무엇이 있었을까요? 요구르트는 어떤 특정 환경에 두면 야광이 됩니다. 출처는 네이버 지식인이고 고정 댓글에 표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일반 플레인 요거트를 구매해서 여러가지 환경에서 실험을 했지만 모두 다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지식인에서 설명하길 발광의 가능성을 녹색 형광 단백질이라는 물질로 설명했습니다. 유산균이 단백질을 변형시켜서 이 녹색 형광 단백질을 만들어 요구르트에서 야광 현상을 발생한다고 합니다.
언제 기회 되면 시중에 파는 요거트가 아닌 유산균을 배양시켜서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성공하게 된다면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가요? 요구르트도 야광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이 신기하지 않나요? 또 하나는 마운틴라는 음료수도 형광물질을 만드는 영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거짓으로 판명났습니다. 처음에는 외국 사람이 한 영상을 보고 아, 나도 따라해봐야지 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는데 어디 한번 살짝 볼까요? 어때요? 영상 보기만 해도 실험하고 싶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 많은 실험자분이 실험한 결과 거짓으로 판명났습니다. 됐었으면 진짜 재밌었을 것 같은데 아쉽습니다. 혹시 성공하신 분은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팝팝 뛰고 재미있는 과학 지식을 소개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팝콘과학이었습니다.